이거 x절편 일하고 이죠.
네.
그래서 b는 일이 되고 c가 이가 되는 건 알고 있고,
네.
p가 a에서부터 c까지 움직인대.
네.
a에서 c까지 움직이니까 여기에서 a의 범위는 영에서부터 c의 x좌표인 이까지 움직인다. 맞죠? 움직일 때 그래프를 따라 움직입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, 자, 생각해 봅시다. A 더하기 B, A, B가 어디 위에 점이냐 그러면 저를 에프엑스라고 하면 y는 에프엑스 위에 점이죠.
네.
여기에다가 쏙 대입하게 되면 b는 에프에이랑 같은 거고,
네.
그러면 여기 a제곱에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이랑 같은 거고.
오.
그래서 물어보는 게 a 더하기 b 이거 물어 더하기 삼까지 하게 되면 b가 뭐냐, b 자리에다가 얘를 이렇게 넣으세요 라는.
아.
그럼 a만의 식이 되잖아.
네.
그럼 여기 정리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오죠.
네.
더하기 오니까 일 더하기 사 하면 a 마이너스 일 제곱에 더하기 사 인데 최소값 여기 범위가 어디 갔나요?
아.
영에서 이까지의 범위잖아. 대칭축이 일이니까 영에서 이면 왼쪽 오른쪽 똑같죠?
네.
영이나 이를 대입을 하나 오가 되는 건 알 수가 있고, 최소값은 일 대입할 때 사가 됨을 알 수가 있고, 그래서 최대는 오고 최소값은 사고 더하면 구가 되고.